이게 이제 다시 입고가 된 건가?
올해 마지막 물량 들어왔습니다 이제.
또 삼천포 갑오징어 시작해가지고 다시 인기가 높아지고 있더라고.
와, 내 친구도 구해달라더라고 이제.
아, 진짜?
새끼야 빨리 사든가 안 하고 없는데 어떻게 구해달라고 지금.
아, 그러니까 앞에 이 재방송을 좀 많이 했잖아. 현장에 있으면서 후기도 좀 받고 막 그랬을 거 아니야 이게.
그렇지.
장점이 좀 더 부각될 수도 있고 말 안 한 장점 이런 거.
말 안 한 게 있나? 자랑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제가.
아니, 나는 소문으로 들었는데 AS 이런 장점이 또 있다 하대.
아이고. 아, 이게 가볍게 만들다 보니까 어쨌든 처음 쓰시는 분들이나 뭐 아니면 뭐 제품 불량일 수도 있어요.
어.
뭐 그럴 수도 있지만 그거는 제가 볼 때 좀 지극히 낮은 확률이고 이제 조금 챔질을 좀 세게 하거나, 왜냐면 이게 우리 문어 때처럼 그렇게 안 부서지게 만들진 않았거든요.
아, 그렇지. 예민하게 만들어야 되니까.
문어 때처럼 하면 물론 안 부서지겠죠. 좀 대도 막 두껍고 무겁게 만들면 안 부서지게 할 수 있어요. 근데 그러면 고기를 많이 못 잡잖아요.
그러니까.
쭈꾸미를 많이 잡아야 될 거 아닙니까?
어.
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파손돼서 이제 의뢰하신 분들도 있었어요.
그리고 그 의뢰도 많더라 이게. 이 낚싯대 꽂이 꼽아놨다가 툭 치면 이거는 <laughs> 보시면 엄청 얇아 이게.
대에 따라 다르겠지만 좀 이제 밑에를 두껍게 감을 수 있어요. 카본을 두껍게 감으면 그거는 사실 일도 아니에요. 근데 그러면 감도가 떨어지게 돼 있어요. 근데 이제 100명이 샀는데 100명이 만족할 수는 없지만 제가 볼 때는 한 1000명이 샀으면 995명 정도는 만족하더라고 지금 보면.
맞아.
근데 이제 수리도 이제 저희가 이제 무상 AS 정책을 안 넣다 보니까 좀 금액을 저렴하게 팔려고 많은 분들이 써보게 하기 위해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수리비가 사실 원래 루어 때는 그래요. 이 두 개를 합치면 이거 한 대 값이 나오는 게 정상이에요. 이게 원래 정상이에요. 근데 이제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그러면 이제 초리대가 한 4만원 넘어야 되고 빠따 때도 3만원 넘어야 되는 거야 이게. 그러면 또 너무 속상할 거 아니에요. 파손된, 어떻게 쓰다가 실수로 파손된 분도 있고 하지만 좀 너무 속상한 거라. 그러고 또 배송비까지 내면 부담될 것 같은 느낌 많았어요 저는.
그리고 이게 원래는 이게 <laughs> 판매가가 79,000원, 89,000원이었어.
그러니까 예, 원래 퀄리티 높은 거라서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을 너무 많이 했는데 판매하는 거야 정말로 10원도 안 남고 제가 팔 수는 없잖아요.
어. 어.
근데 AS는 그냥 편하게 할 수 있게끔 해드리게 하고 싶어서 초리 때는 배송비 포함해가지고 우리가 배송비 내고 손님들이 배송비 안 내고 35,000원, 35,000원, 빠따 때는 30,000원.
아. 어. 35,000원.
두 개 합해도 사실 이제 한 대 금액이 안 돼요. 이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진짜 이런 회사는 없어요 원래. 이렇게 하면 회사들이 말도 안 되는 정책이라고 막 많이 하는데 우리는 AS를 조금 어느 정도 책임을 져드리고 싶어가지고.
그리고 또 유라인이 첫 해잖아, 첫 해. 이미지. 착한 이미지.
그러니까요. 얼마나 착해 보이고 싶은데 내가 지금.
그러니까 <laughs> 많이 착한 애니.
착해 보이고 싶은 것도 있고 좀 난 배려를 해드리고 싶었어. 손님들이 좀 속상하지 않게 그나마 조금 최고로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이제 그거였어. 그런데 배송비도 우리가 내는 거니까 사실적으로 이거는 32,000원 나가는 거고 이거는 27,000원 나가는 게 되는 거예요 이게.
그렇지.
그러면 좀 내가 소비자분들에게도 조금 부담이 좀 덜하지 않을까. 그렇다고 뭐 부담이 없는 건 아니겠죠. 어쨌든 몰라 손님들은 돈을 내고 이제 구입하는 거니까 좀 부담스러웠지만 저도 최선을 다한 거라고 좀 이해해 줬으면 좋겠어요.
맞아.